안녕하세요. 맥 미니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포트가 부족해서 확장 허브를 추가해야 하고 외장 SSD를 연결해야 하는데 선이 많아질수록 정리가 어렵고, 그리고 사용하다 보면은 발열도 신경 쓰여서 쿨링 스탠드도 필요하겠고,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맥미니 m4, 그 다음에 M4 Pro를 위한 허브인데요. 깔끔한 디자인, 다양한 확장 포트, 그리고 SSD 저장 공간까지 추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과연 실제 사용했을 때 얼마나 유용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 하는데요. UH60 Pro는 맥 미니 M4, M4 Pro와 동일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적인 통일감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크기와 형태까지 맥 미니에 딱 맞춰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별도의 액세서리처럼 보이지 않고 한 개라는 느낌 또한 주는데요. 그리고 이 스탠드는 맥 미니를 3.6cm 높여주고요. 덕분에 하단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 주변 기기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구조 덕분에 공기 흐름이 원활해져서 발열을 줄여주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 물론 저도 지금까지 사용해 보면서 발열 걱정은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신다면 쿨링에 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더 많은 공기의 흐름으로 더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요. 포트를 보면요. 먼저 10기가 속도의 USB 포트 2개를 제공을 하고요. 이 포트는 일반 USB 3.0보다 최대 2배 이상 빠른 속도를 제공해서 대용량 파일을 전송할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특히 영상 편집을 하거나 대용량 파일을 자주 옮기는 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해요. 그리고 SD카드, 그 다음 마이크로 SD카드 리더기가 있고요. 이 SD카드는요, 최대 312MB 속도로 파일을 전송할 수 있어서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을 빠르게 옮기는 딱 좋은 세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우스나 키보드 뭐 다른 속도가 중요하지 않는 기기를 연결할 수 있도록 USB 2.0 포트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기능은 바로 SSD 확장 기능입니다. UH60 Pro는 SSD 슬롯을 제공해 최대 8TB까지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설치도 아주 매우 간단합니다. 제품에 포함된 나사와 드라이버를 사용하면 몇 분 안에 SSD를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외장 SSD 없이도 빠르고 안정적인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스탠드의 또 다른 장점은 맥 미니의 전원 버튼을 쉽게 누를 수 있도록 작은 구멍이 뚫려 있다는 점입니다. 맥 미니를 사용할 때마다 일일이 들어 올리지 않아도 되고요. 책상 아래쪽에 놓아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H60 Pro 하나로 깔끔한 책상 정리, 빠른 데이터 전송, 그리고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 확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마도 이런 비슷한 스타일의 허브들이 점점 많이 나올 듯 한데요. 꼭 이것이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스타일에 맞춰서 많은 허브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아래 링크 몇 가지 넣어 놓겠습니다. 꼭 확인 한번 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 감사드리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